KZ Auto HUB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세련된 감성과 실용적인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중형 세단 쉐보레 말리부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국내외 소비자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이 모델은 시대의 흐름에 따라 지속적으로 진화하며 매력적인 외관과 편안한 주행감, 그리고 효율적인 엔진 성능으로 많은 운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말리부의 디자인, 성능, 내부 공간, 기술력까지 모든 요소를 섬세하게 짚어보며 왜 이 차량이 여전히 중형 세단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말리부의 외관은 한눈에 보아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매끈한 바디라인이 특징이며, 전면부는 쉐보레 특유의 dual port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인 조화를 이루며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유려하게 떨어지는 roofline과 크롬 라인으로 마감된 창틀이 차체를 더욱 날씬하게 보이게 하며 전체적으로 스포티하면서도 도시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rear lamp와 깔끔한 트렁크 라인이 절제된 감성을 주며 어떤 각도에서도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말리부는 넓고 안락한 공간이 펼쳐지며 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이 어우러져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버튼 구성과 함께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쉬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으로 지원해 실용성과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이 가능하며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개인 맞춤형 설정이 가능하고 이열 공간 또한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으로 장거리 주행 시에도 불편함 없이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에 있어서 말리부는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중심으로 도심 주행과 고속 주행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뛰어난 연비와 부드러운 가속감을 선사하며 육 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어 자연스럽고 민첩한 변속 반응을 보여줍니다. 또한 정숙성 면에서도 세심한 방음 설계 덕분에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실내에서의 몰입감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말리부는 안전기술에도 많은 신경을 썼으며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이탈 경고 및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단순한 옵션을 넘어 운전자의 안전을 실질적으로 도와주는 역할을 하며 가족과 함께 타는 차량으로서의 신뢰도를 높입니다. 또한 말리부는 최신의 서스펜션 기술을 적용해 노면의 진동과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핸들링 또한 정교하여 커브길이나 고속 주행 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점들은 말리부가 단지 실용적인 패밀리 세단이 아니라 운전의 재미까지 고려한 다재다능한 차량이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말리부의 트렁크 공간도 놓칠 수 없는 장점 중 하나로 넓은 적재 공간과 실용적인 시트, 폴딩 기능으로 여행이나 쇼핑 등 다양한 일상 활동에서 탁월한 활용도를 자랑하며 단순히 출퇴근용 자동차를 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원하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그리고 연비 또한 매우 효율적이어서 도심 주행에서도 경제적인 운행이 가능하며 정기적인 유지 보수 비용도 비교적 합리적으로 책정되어 있어 장기적으로도 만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 연비, 실내 공간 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자랑하는 말리부는 특히 젊은 층과 중년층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으며 경쟁 모델 대비 가격 경쟁력 또한 높아 가성비를 중요하게 여기는 소비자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자동차 시장은 에스유브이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지만 말리부와 같은 정통 중형 세단은 여전히 그만의 매력을 간직하고 있으며 조용한 실내, 넓은 공간, 세련된 디자인, 안정적인 주행감 등 세단 고유의 장점들은 여전히 유효하고 그 중심에 말리부가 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특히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균형 있는 주행을 원하는 소비자, 그리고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줄여줄 안정적인 승차감을 원하는 이들에게는 말리부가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말리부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의 즐거움과 여유로운 라이프스타일을 함께 선사하는 동반자이며 차량을 선택함에 있어 외관만이 아닌 실질적인 만족도를 중요하게 여기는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모델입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시대를 초월한 세련미를 갖추었고 내부는 기술적 진보와 안락함이 조화를 이루며 안전성과 경제성까지 균형 있게 갖춘 말리부는 일상과 특별함을 동시에 만족시켜줄 수 있는 가치 있는 선택지임이 분명합니다. 쉐보레는 말리부를 통해 실용성과 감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자동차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으며 이러한 점은 앞으로의 중형 세단 시장에서도 꾸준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KZ Auto HUB에서 쉐보레 말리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매력적인 차량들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